안녕하세요. F5 성형외과 이형교 원장입니다.
오늘은 광대축소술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광대라는 뼈는 우리 얼굴 앞쪽 턱뼈하고 뒤쪽의 두개골 쪽을 서로 연결시켜주는 뼈가 됨으로써 병원에서 찍은 CT 사진을 보면 앞턱뼈 부분하고 뒤에 뼈를 연결시켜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턱뼈는 보시다시피 하나의 뼈로 완전히 뼈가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중간에 공간이 없이 뼈 자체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 반면에 광대는 아래쪽에서 쳐다보게 되면 앞턱과 뒤에 두개골 쪽을 연결을 시켜주면서 중간에 공간을 두고 공중으로 떠 있는 뼈가 됩니다. 그래서 턱뼈는 이 뼈 자체가 넓게 발달하거나 앞쪽이 길게 발달하면 그 부분이 커 보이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발달한 뼈를 일부 이렇게 잘라서 뼈 자체를 삭제를 시켜주는 수술이 턱뼈 수술의 기본이 됩니다. 하지만 광대는 이 뼈의 두께가 두툼하기 때문에 광대가 더 두툼해지는 게 아니라 중간에 있는 공간의 모양에 따라서 공간이 넓으면 넓을수록 광대가 공중으로 높게 뜨게 되니까 광대가 더 커 보이게 되고, 이 공간이 작으면 작을수록 광대가 얼굴에 가까이 붙게 되니까 광대 크기가 더 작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광대 수술은 턱 수술처럼 뼈를 깎아서 없애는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광대 앞쪽하고 뒤쪽을 절골이라고 끊어줌으로써 중간에 움직일 수 있는 조각을 만들게 되고, 그 조각을 이 공간 안쪽으로 밀어넣고 다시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함으로써 이 공간의 크기를 좁혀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광대수술 절골 방식을 보자면 앞쪽 부분 뼈는 45도 광대를 포함하기 위해서 이렇게 알파벳 L자 모양으로 절골을 하게 되고, 뒤쪽 끝쪽은 되도록이면 많은 옆광대를 포함하기 위해서 가장 뒤쪽에 일자 형식으로 절골을 시행하게 됩니다. 수술한 동영상을 보자면 앞쪽은 입 안쪽 절개를 통해서 광대 앞쪽 45도를 노출시키게 되고, 앞쪽으로 의료용 전기 도구를 사용해서 앞쪽 부분 뼈를 이런 방향, 또 아래쪽에서는 옆으로 꺾어주는 방향으로 알파벳 L자 형식으로 절골을 하게 됩니다. 뒤쪽 부분 절골은 광대를 가장 많이 포함하기 위해서 가장 뒤쪽에서 시행을 하게 되는데, 절개선 자체도 흉터를 가리기 위해서 두피 쪽으로 절개를 하거나 아니면 흉터가 좀 보이더라도 확실한 고정을 위해서 구렛나루 머리카락 부위를 절개를 해서 절골을 시행하게 됩니다.